이거 갖다 안 타고 이제
그러니까 전시차로 여기다 놔둬야 돼요.
사장님, 여기가 더 넓네요.
와야지
우리 거보다.
예?
우리 거보다 여기가 넓어.
이렇게 많이 꾸이더니 저거 저게
아, 넓죠. 그 사모님 거는 옆에 장이 있고, 얘는 장이 없고, 승합이고, 사륜구동이고, 그렇죠.
아, 아, 어. 이 차가 더 크지요?
아니요, 차는 똑같아요.
아.
옛날 거래 가지고 원이 이런 걸로 다 다루려고 했는데.
어닝을 교체하시려고요? 수동이에요?
예.
이렇게 손으로 피했다 접었다 하는 거?
옛날 거. 예, 예, 예. 예.
예. 돈 많이 매놨으면 새 거로 달아요.
<laughs>
<laughs>
이거는 얼만데, 은행 이런 거는?
어닝이요?
응.
삼 미터, 이 점 오 미터 해갖고 어닝 등이랑 브라켓 다 해서 백이십 받아요.
하는 거
이게, 이게 백이십짜리야?
예.
내가 원하는
그거 하면 세차장 못 들어가요?
그럼 그거 안 하면 세차장 들어가요?
예.
못 들어가는 건
못 들어가요.
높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모, 모자 쓰고 머리 감겨 달라고 그러는 거랑 똑같아요.
야, 맞았어, 머리 깎기.
<laughs>
이거 해놓으면 세차는 못 들어가.
예. 어닝을 하면은 세차장에 세차가 안 돼요. 사장님 거 세차해요?
아니, 안 해요. 그냥 손, 예, 손으로 그냥 하고 말아야지.
못 하죠? 예. 예. 그것 때문에.
너무 세차, 세차 들어가면 바로 닫아버려.
이거는 여기다가 피스 하나 꽂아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안 빠지게 이제.
그래야 되겠네.
예, 그래야 너풀거리지 않아요.
예, 예, 예.
근데 거기 밑에가 자석만 플라스틱이야?
예.
어.
예.
자석, 자, 어, 플라스틱.
고무요, 고무.
어, 고무만 안 돼.
고무, 예.
그럼 여기다 딱
고무만 거기다 하고 그렇게 하면 돼요.
아, 나도 사진 찍게. 응, 딱 돼.
뭘, 사진 안 찍어요. <laughs> 이렇게 보여주려.
음, 유튜브 이렇게 보는 게 맞아.
예.
이제 올려야 돼.
아, 아이고.
이제.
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이렇게.
그래서 다 편집하고 올리는 거지.
이걸 몇 번 만들어 봤는데 아줌마가 이걸 만드는 사모님이
예.
크게도 만들고 이렇게 해서 하여튼 세 번 실패하고 마지막에 만드는 거예요.
음, 근데, 아, 좋은데요?
예. 아늑해 보이잖아요.
네.
예. 이제 모기장하고 우레탄창 치면 그냥 뭐 지낼만 해요.
음.
아주 아주 못쓰게 만드는 것도 아니고. 예.
아이디어로
예. 비 오는 날 좋아요.
비 오는 날.
예. 비가 이렇게 들어차도 옆으로 안 치니까. 그래서 뗄 때는 이렇게 뜯으면 돼요.
아이디어가 좋네. 예. 아, 네네.
예, 뜯어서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아이고.
넌 사장님이 직거리에 이제 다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뭐 옆에 있는 사람 구경해서 안 나올 수도 있고 나올 수도 있고 막 그렇게
예.
아, 그러네.
저기 해. 그러니까 혼자 지키고 그래.
그리고 저기, 예, 그만 떠들고 저기 들어가요. 저기 설명해 드릴게.
설명을 들어야지.
예.
자, 여기 메인 켰잖아요.
요거, 메인.
예, 그 에어컨 여기 스위치 있고 맥스 팬.
요거?
예, 그 다음에 밑에 에어컨 스위치.
어, 요거.
예. 이제 다시 켜봐요.
요거?
예, 뭐 켜봤다 켜봤다 해봐요. 예.
백만구 충전이 된 건가?
예, 그렇죠. 육백 암페어니까 지금 이제 마이너스로 떨어지잖아요.
응, 응.
일 점 이.
예, 예.
걔가 이제 전기가 먹고 있는 거예요.
어, 음, 먹고 있는 거고, 이게.
마이너스. 예.
에어컨 돌아가는 거야.
예. 어, 이건 주댕이가 다 다치네. 어, 이거 안 다치는 거 태반이요.
그럼 꺼지면 다 생기고.
왜?
이거 조금 벌어져.
어, 사람 봐갖고 되는 거지, 뭐, 이것도 뭐.
어, <laughs> 그것도 그런가?
<laughs>
<laughs> 사람 봐갖고 다치는만.
그럼, 이거 뭐, 다치는, 아니, 보니까 안 다친다고, 주댕이 안 다친다 그래서 유튜브 보니까.
<laughs> 예. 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 봐갖고 다치, 다친다니까, 그럼 전부.
아, 그래요? <laughs> 하여튼 그러고 저 등 키고 뭐 그런 거에 스위치.
음, 그러나, 능, 안암등, 뭐, 이유식, 음,
예. 그런 거밖에 없어요.
응.
컨트롤, 뭐, 냉장고, 냉장고 틀어놔줘야지, 음.
예. 예, 틀어놔요.
이게요, 우리는 애기들 많이
그럼 이걸 꺼놓고, 꺼놓고, 꺼놓고,
예.
키우는 사람들은 서랍 이렇게 높게
꺼놓고. 이것도 꺼놓,
응.
하는데 우리는
예.
꺼놔야 되잖아.
예.
어른들이라 요
이렇게 놓고.
그렇지.
안에 가서
응.
예.
그렇지.
앉으면 편해야 되잖아요.
응, 응, 응.
이거 에어, 어,
예,
그래서 이거를
에어,
끈 거요?
짧게 했어요.
응, 응, 응.
꺼지, 그, 메인 끄면 꺼,
이거를 높게 하고
다 꺼져.
꺼지는 거예요.
차들은 보통 보면 이만큼씩 있어요.
높아, 응, 응.
짐 많이 싣고.
이거 올렸다 냈다 하면 되는
근데 우리는
예.
거고.
짐을 조금
됐고.
예.
그렇지.
사람이 편해야 되니까.
사람이 안고 할 때 사람이 편해야.
이건 저기고.
나이 드신 분들 많이
됐어요.
음, 됐어, 오케이.
싣고 다니는 거 필요하죠.
예, 이게, 이게 다요.
됐어, 됐어, 됐어.
예, 전기장판을 꽂을 때,
됐어.
네.
여기 밑에 사십구 밀리미터 여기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여기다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두 개 있으니까 쓰시면 되고, 이거는 빼서, 예, 외부
아, 두 개. 에, 네네. 알겠습니다.
밥상,
테이블.
여기서
밥상.
예, 예.
밖에서 뭐 할 때.
여기 보이는 건 여기 있나?
그 요놈도 보였어.
고이는 건 옆에 있어요.
요놈도 보여.
아, 그 구멍은요, 그 스페어 타이어, 원래 그 저거가 있는데, 요, 옛날에는 검사를 했어요.
음.
요즘은 검사를 안 해요. 스페어 타이어가 검사 기준이 조금 완화됐다, 이렇게 봐요.
음.
음.
예, 그거 올리면은 이제 올려봐요. 예, 이렇게 해서 빠지는 거예요.
아이고, 여기만 해도 뭐 얼마든지 하겠다.
예.
그지? 여기만 해도 얼마든지 하겠다.
예.
아이고.
야, 여기 좋은 거 있네.
와, 뭘 많이 네.
여행을 떠나자.
응.
어, 지금.
야, <laughs> 이거. 예, 소소한 일상.
예, 예.
응, 좋네.
자, 좋네.
아이고.
예.
멋지네요.
어, 여, 여기 받침대구나, 이거.
예, 그게 받침대요.
이거 저쪽에 받침대구나.
예.
그만 해도 얼마든지.
뭐, 사람 충분하네.
충분한 것 같은데 항상 짐이 늘어나요.
못하면, 그렇지. 딴 건 아니고.
그렇죠.
늘, 많이 늘어나요. 그러니까 돈을 갖고 다녀야지 짐을 많이 갖고 다니면 안 된다는 얘기라는 거예요.
돈 그동안 벌었던 거를 조금씩 써야지. <laughs> 짐을 많이 갖고 다니면 안 돼요. 그 두 개 눌러서 내리는 거예요.
이게 눌리는 거네.
두 개 내리고
예, 이거는 양쪽에 두 개 눌러서.
두 개 눌러, 양쪽에 눌러.
자, 됐습니다.
응.
이제, 예.
저기는 전자 다이 저기 저쪽에 저쪽에 있는 거는
올려갔다 내렸다.
예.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예.
음, 저거는 티비는 어떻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렇죠. 전자레인지를, 예, 양쪽으로 다 움직여요.
어, 티비는 어,
예, 위아래로. 네.
이건 어떻게 움직이지?
전자레인지 이쪽에 놔도 되겠어.
어떤가요?
이거, 이거 앞으로 당겼다 조금.
아, 이거요?
응.
응,
이거 눌러서 밀어요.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응, 응, 어.
밀어요. 눌러, 제, 눌러서.
아, 이동식이구나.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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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예.
그렇게 해서 누르면 돼요.
오, 좋네. 오,
운전하고 가실 때는 그렇게 하면 돼요.
예. 음, 음.
그럼 이제 얘가 딱 제, 제, 예,
뒤로, 뒤로.
의자를 뒤로 조금.
의자 제껴지니까.
오, 그러네.
됐어. 설명 끝!
네.
이, 이건 어떻게 참, 이건 어떻게 돌려?
어, 그냥 돌리면 돼. 예.
뭘 돌려? 이거 빼갖고?
예.
그, 그 옆에.
아, 이거, 이거. 여기.
그렇지, 어디?
밑에, 밑에 여기 숨겨놨어요. 예.
아, 거기 있다고?
음, 아,
예.
아, 여기 있고? 어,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지. 이걸 돌려야지 뭐가 나올 수 있지.
예. 됐어.
이렇게.
설명 끝.
어, 끝.
네, 고생하셨습니다.
됐어.
예, 이거, 여기 얼면, 여기 대가리가 똑 부러져요.
아이고. 음,
그러면은, 그, 철물점 가면,
여기 오면 돼. 응. 받아?
팔 밀리미터.
음.
그, 하여튼 똑 부러지면, 오면 돼요?
아, 이거 없는데.
음.
어머.
<laughs> 오, 오세요, 그럼.
음.
똑 부러지면.
어, 맞아, 맞아.
예.
정답이네. 오면 돼.
예.
응, 오면 돼.
택배를 붙여달라고 하면 붙여도 드리니까.
응.
예. 다
아이고,
됐습니다.
됐어요, 이제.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